2025년 8월 18일 월요일입니다. 계시록 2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에베소 교회에 있는 아들에게 편지하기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이 땅에 성령의 세례를 받은 7천인을 붙잡고 있는 금촛대 사이에 다니시는 이가 말씀하시기를 이 땅에서 아들의 추수를 하는 예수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이 이 땅의 목사들이 사단의 종인 것을 인정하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것도 성령의 소리를 듣고 영원한 복음을 듣고 갈아먹은 것도 내가 참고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진리에 서려고 한 것도 다 알고 있다. <clears throat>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는데 너의 첫사랑을 버렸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씨라는 것을 잃어버렸느니라. 너의 사명을 잃어버리고 있어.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져라. 영원한 복음의 기름만 담지 말고 내 사명이 화목직책의 사명자인 것을 알고 종들의 죄를 사하고 추수를 해야지 않겠느냐. 에베소야, 내가 네 직분을 못 찾으면 내가 네게 임해서 네 촛대를 아들의 촛대에서 종의 촛대로 옮겨질 수도 있다. 그러니 사명을 찾아서 행하라. 그러나 오직 내게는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이 땅의 신학인 <clears throat> 목사들의 종교 지식을 미워하고 있구나. 나도 이것을 진노의 포도주를 미워하노라. 칠천인들아, 귀 있는 자는 영의 귀가 열린 자는 성령이 임해서 성전된 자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피난처를 만드는데 동참하는 자는 하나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실과를 주어 먹게 하리라. 에베소야, 너는 부지런히 영원한 복음의 기름 준비를 하고 피난처 만드는 데 동참하고 신령한 떡과 생명수를 먹고 남자의 부활을 준비해라. 그리하면 신령한 몸으로 휴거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두 번째 나오는 교회가 서머나 교회인데, 서머나 교회 사자, 즉 별 선지자에게 편지하는데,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난 나 예수가 말하노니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내가 너는 밤의 생명인 것을 안다. 즉 피조물인 것을 내가 아노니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 땅의 아들이다. 즉 아담의 자식이구나. 그래서 네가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는 자들의 해방도 아노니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라. 너는 자칭 신학을 나와서 목사 안수받고 자칭 주의 종이라고 하면서 거짓 선지자로 이 땅의 종교 지식으로 너를 유혹하여 쭉정이로 만들려는 자들에게 속아서 속사람이 고통받고 있는 현실도 내가 다 잘 알고 있다. 그들은 음녀로서 사단의 종이 아니냐? 사단의 종이다. 그런데 너는 장차 이 땅에서 후 3년 반 풀무불 같은 짐승의 표 환난의 시대가 올 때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이 땅에 사람 천사들을 보내서 천사의 인을 네 머리 이마에 칠 것이다. 너는 장차 하나님의 살아계신 인을 맞는 선지자가 될 것이다.
서머나의 사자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너의 혼의 생명의 종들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서머나 사자를 옥에 던져서 시험을 받게 하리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팔절에 휴거하고 나면 짐승이 나와서 표 환란을 후 3년 반 1260일 시작할 때 너는 천사인을 맞고 피난처로 도망가서 한때 두때 반때 거기서 제사장들과 시민들을 네가 식물을 공급하고 영원한 복음으로 그들을 양육해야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나팔절이 지나고 속죄절이 올 때까지 3년 반 동안 내가 내 사명을 위해서 죽도록 충성해라. 그렇게 네가 하면 살아서 선지자의 사명을 다하면 둘째 사망에 가지 않고 생명의 부활로 부활시켜서 내 선지자가 되게 하리라. 즉 여자의 부활 생명이 되게 할 것이다. 서머나 사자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버가모 <clears throat> 교회의 사자인 별에게 편지하는데 나는 좌우에 날선검을 가진 이가, 즉 예수의 영이 가라사대 말씀하시기를 네가 있는 율법 아래 교회는 사단의 위가 있는데, 즉 이 땅의 율법 아래 그 교회의 목사들은 거짓의 아비요 사단의 종이요 뱀의 자식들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생명을 다 바쳐서 나의 약속을 믿고 힘쓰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너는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되어라. 네가 장차 천사인을 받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휴거하고 나면 너는 장차 출교회해서 피난처에 머물게 될 건데, 그때 너와 같이 신앙생활하던 성도인 제사장들을 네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피난처로 그들을 빼내서 그들이 피난처로 도망가서 살도록 도와라. 이 일을 할 때 너는 생명을 바쳐서 네가 순교하기까지 충성을 해라. 너는 순교자의 사명자이니라. 네가 안디바야.
내가 박해를 당하더라도 끝까지 나를 배신하지 말아라. 그러나 너는 아직 이 땅에 목사들이 교회에 있어서 내가 네게 두어 가지 충고할 것이 있다. <clears throat> 내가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인 목사들의 정체성을 깨닫지 못하고 동조하고 있구나. 그들은 발락을 도와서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려는 발람과 같은 자들이다. 너를 우상을 섬기게 하고 쭉정이로 만들려는 자들이다. 이 땅의 목사들이 그들의 교훈은 폐악의 누룩이요, 쑥물이요, 터진 웅덩이 물이요, 죽은 물이요, 생명이 없는 물이며 이것이 이 땅의 사람의 지식인 신학이요, 종교의 영인 루시퍼의 졸개들이다. 그러니 너는 회개하라. 영원한 복음으로 갈아 먹어라. 천사의 인받기를 기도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내 불심판을 피하지 못하리라. <clears throat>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안디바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이기는 그에게는 피난처에서 양식을 먹게 하고 너를 기름 부어서 새 이름의 이스라엘의 순교자로 기록을 하여 내 제사장이 되고 순교자의 상을 받고 여자의 부활을 하게 될 것이다. 피의 양을 채워라. 그런 말씀이에요. 이제 네 번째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별에게 편지하기를 그 눈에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 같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말씀하시기를, 즉 만왕의 왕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사업과 기업과 즉 후사인 것과 사랑과 말씀과 섬김과 인내를 안다. 늦은 비 성령의 기름 부음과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내가 율법 아래에서 태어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빚진 자로서 성령을 받고 성전이 되어서 영원한 복음 기름을 부음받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로서 등에 기름을 담고 어두운 밤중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며 신부로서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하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로서 등을 밝히고 있는 것을 내가 안다는 것이다.
영원한 복음을 1260일 예언하고 열방의 천사인을 쳐서 종들을 구원시켰다는 것을 더 많이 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너도 책망할 것이 있어. 네 나중은 그렇게 했는데 처음에 행위는 말이야, 너도 율법 아래 있을 때에는 성령 세례 받기 전에 네 행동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네 정체성을 깨닫지 못하고 너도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인 이 땅의 목사들이 여자 이세벨의 영으로 이 땅의 나의 종인 선지자와 제사장들을 다 타락하게 하고 쭉정이를 만들고 있어도 그들을 용납하고 있었어. 어? 성령 받기 전이니까 그렇겠지. 그가 내 백성인 제사장들을 이 땅의 거짓 삯꾼 목사들이 우상 숭배하게 하고 사탄을 숭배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인 진노의 포도주를 먹고 취하게 해도 너는 그냥 있었어. 내가 내 선지자와 제사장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었으되 내가 그들을 깨닫게 했어야 하는데 내가 그 일을 하지 않았단 말이야. 볼지어다 내가 그를 이 땅의 종과 선지자들을 침상에 던져버릴 것이요 후 3년 반 짐승의 표 환난에 던질 것이다. 또 그로 더불어 간음한 자도 죄 종과 쭉정이들도 만일 그 행위를 이 땅에서 종교 지식과 종교의 영에서 떠나서 영원한 복음으로 갈아먹지 아니한 자는 짐승의 표 환난에 던져지게 될 것이고 내가 그들을 사망으로 나온 자에게 던져줄 것이다. 일곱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니라. 나는 가라지 영원히 알곡을 고르는 하나님인 줄 알 것이다. 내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로 갚아줄 것이다. 두아디라에 남아있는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즉 영원한 복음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즉 목사들의 정체성이 바로 뱀의 혓바닥인 것을 알지 못하는 두아디라 교회에 말하노니, 다른 짐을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너는 네 십자가를 지고 통과하라. 나의 멍에를 져라. 십자가를 져라. 성령을 구하라. 지혜와 총명의 영과 계시의 영을 구하라. 그리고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영원한 복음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그리고 전파하라. 이것을 행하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자는, 종들을 추수하는 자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로 택함을 받는 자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릴 권세 왕권을 주리라. 그가 나와 같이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 같이 그들이 영원한 복음을 예언하여 열방의 종들을 추수하고 그 종들을 다스리는 왕이 될 것이다. 나도 내 아버지 성부께 받은 것이 이것이라. 그러하니라. 내가 그에게는 새벽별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주리니 그가 하나님의 철장 권세를 갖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인 아들이 되는 것이다. 너는 성령이 성전된 자에게 하는 소리를 들어라, 아들아. 네, 오늘 2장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